어? 잠깐, 십육 프로 그냥 생긴 게 십오 프로 때랑 똑같은데? 오히려 더 무거워지기까지 하고? 그냥 내 십오 프로가 더 나을지도. 어? 어, <laughs> 어, 오히려 좋은데? 한잔해. 야, 십육 프로에 오백 원 학중 들어간대. 뭐? 그리고 그 뭐냐, 그 카메라 버튼인가 뭐 그거 들어간다던데? 장비충은 이거 못 참지. 사전 예약 들어간다. 견디고 듣다 보면 늘어가는 테크 지식. 오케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연입니다. 여러분, 조금 아까 올해 애플의 가장 큰 이벤트죠. 아이폰 십육 시리즈가 공개되는 애플 이벤트가 끝이 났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진짜 길게 하더라고요. 그도 그럴 게 제품이 끝도 없이 나와. 일곱 가지의 제품이 공개가 됐습니다. 물론 이 중에서는 완전 새로운 게 아니라 색상 추가만 된 제품도 있지만 제가 너무너무 많은 이 내용들 여러분이 한 편의 영상으로 보실 수 있게 빠르게 핵심 내용만 요약해드릴게요. Let's go! 먼저 가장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아이폰 십육 시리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반형인 아이폰 십육부터 볼게요. 역시 뭐 가장 중요한 게 외관 변경 아니겠어요? 먼저 카메라가 대각선 방향으로 두 개가 들어가 있던 게 세로 배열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리고 무게가 아주 조금 줄어들었어요. 십오에서 십육으로 가면서 일 그램 정도 감소가 됐고요. 십오 플러스에서 십육 플러스로 가면서 이 그램이 감소됐습니다. 비슷하네요. 저는 색상이 가장 눈에 띄었는데요. 색상은 블랙, 화이트, 핑크, teal, 울트라마린 총 다섯 가지 색상으로 나왔고요. 전작 십오 시리즈에 비해서는 확실히 색상이 진해졌어요. 뭔가 우리나라 사람들 취향으로 보기에는 별로 튀는 거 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번 아이폰 색상에 대해서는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영상상으로 봤을 때는 울트라마린 색상이 좀 영롱하고 예뻐 보이더라고요. 실물로 제가 보고 와서 또 어떤지 다음번 영상에서 한번 다뤄드릴게요. 마지막으로 기존 프로 모델에만 들어가 있던 동작 버튼이 이번에는 십육 일반과 플러스 모델에도 추가가 됐습니다. 사실 저는 외관보다도 이게 가장 새롭게 느껴졌는데요. 바로 카메라 컨트롤이라는 새로운 버튼이 추가된 겁니다. 쉬운 설명을 위해서 이 아이폰 십육 mock-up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자면, 제가 지난번에 유출 정보 말씀드릴 때도 우측 사이드 쪽에 카메라를 제어할 수 있는 버튼이 추가가 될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말씀드린 것과 동일하게 여기에 버튼이 추가됐고 이걸 카메라 컨트롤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세로 모드에서도 가로 모드에서도 손가락 하나로 손쉽게 카메라를 제어할 수 있게끔 버튼이 추가됐고요. 이 버튼은 기존 전원 버튼처럼 볼록 튀어나온 물리 버튼이 아니고 납작한 버튼인데요. 버튼을 누르면 카메라 앱이 열리고 한 번 더 누르면 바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포스터치를 지원하기 때문에 살짝 누르면 반초점도 잡을 수 있고요. 또 손가락으로 양옆으로 슬라이드를 하면 zoom in을 하거나 줌 아웃을 하는 기능도 쓸 수가 있더라고요. 거기다가 이 버튼을 눌러서 여러 가지 도구 모음도 꺼내서 바로바로 쓸 수가 있는데요. 사진 스타일도 여기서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거 외에도 다양한 기능들을 빠르게 이 버튼 하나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카메라 성능도 향상이 됐어요. 이번 아이폰 십육에서는 일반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총 네 개의 렌즈를 쓰는 것 같은 효과를 낼 수가 있더라고요. 자세히 보여드리면 일단 접사가 추가됐습니다. 기존에는 일반 모델에 들어가 있지 않은 기능인데 이렇게 꽃 모양 버튼이 들어가 있어서 얘를 누르면 아주 가까이에서 접사를 찍을 때도 초점을 완벽하게 잡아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영 점 오 배율 울트라 와이드 기능이 들어가 있고 또 메인 카메라 일 배 줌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다 사십팔 메가픽셀 메인 카메라에서 촬영을 했을 때 가운데 부분 십이 메가픽셀만큼을 잘라서 마치 고해상도 망원 줌으로 쓰는 것처럼 이 배 줌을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 배 줌이 들어가 있는 것과 마찬가지인 효과를 내는 거죠. 그래서 사실상 전작에서 추가된 기능이라고 하면은 접사 기능밖에 없긴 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애플의 설명을 계속 들어보니까 실제 결과물에서는 어느 정도 차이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초광각 카메라 센서 업그레이드도 있어요. 에프 이 점 사에서 에프 이 점 이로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렇게 카메라 배치가 세로로 되는 이유가 공간 사진 촬영, 공간 동영상 촬영을 위함이라는 설이 있었는데 진짜 그게 맞나 보더라고요. 이번 아이폰 십육 시리즈에 공간 사진과 비디오를 찍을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천팔십 피 공간 동영상 촬영을 지원하고요. 또 메인 카메라, 이번에는 메인 카메라라고 안 하고 퓨전 카메라라고 하더라고요. 이제는 애플이 이렇게 용어를 좀 바꿀 건가 봐요. 퓨전 카메라에는 에이알 카메라 코팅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예상으로는 아마 뭐 고스트 현상이나 플레어 현상 같은 것도 좀 줄어들 것 같은데 실제로 제품 사용하게 되면 전작하고 한번 비교해 볼게요. 그리고 접사 기능이 들어가면서 접사 동영상도 찍을 수 있게 됐고요. 동영상 촬영에서는 바람 소리 감소 기능과 오디오 믹스 기능도 추가가 됐습니다. 특히 이 오디오 믹스 기능은 앞에서 잡히는 소리와 뒤에서 잡히는 소리를 조절해서 믹싱을 할 수 있게 되는 기능인데 뒤에서 들리는 소음과 앞에서 사람이 말하는 말소리를 믹싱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좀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칩셋 성능 향상도 있습니다. 기존 에이 십육 바이오닉에서 이번에 에이 십칠을 건너뛰고 에이 십팔 칩셋이 들어갔어요. 프로 라인업이랑 같은 넘버의 칩셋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또 반가운 게 맥세이프 충전 속도가 향상됩니다. 기존에는 최대 십오 와트 속도로 충전할 수 있었잖아요. 근데 이 십오 와트 답답하거든요. 아시죠? 근데 이제는 최대 이십오 와트 맥세이프 충전을 지원합니다. 다만 삼십 와트 이상 규격의 충전을 할 때 가능하다는 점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출고가 동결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아이폰 십육은 다 살펴보고 나니까 일단 제 생각은 일반 모델 치고는 확실히 좋아진 게 체감이 될 것 같아요. 쓰면서도 체감될 수 있을 만한 포인트들이 여러 가지가 보였고, 무엇보다 뭐 액션 버튼 추가된 거나 프로 모델하고 동일하게 어떤 하드웨어적 변경 포인트가 들어간 거, 특히 이 카메라 컨트롤 부분 있잖아요. 이런 거는 보통 지금까지는 프로에 먼저 적용이 되고 그 이듬해에 이제 일반 모델에 적용되는 그런 순서로 해왔는데 이번에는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뭐 이런 사용성에 있는 부분이나 또 카메라 변경 같은 것들이 실제로 사용했을 때 아, 확실히 일반 모델임에도 굉장히 많이 좋아졌다라는 걸 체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여전히 카메라에 있어서는 더 고품질의 망원 사진을 원하는 분들에게는 좀 아쉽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다음으로 아이폰 십육 프로도 빠르게 살펴볼게요. 먼저 외관 변경 포인트부터 짚어볼게요. 색상은 블랙 티타늄, 내추럴 티타늄, 화이트 티타늄, 그리고 데저트 티타늄 네 가지로 나왔습니다. 데저트 티타늄이 사실 루머 단계에서 나온 사진들은 뭐랄까 밀크 캐러멜? 어떤 땅콩 캐러멜? 똥색? 뭐 이런 느낌이어서 되게 불안했는데 실제로 나온 거 보니까 그렇게 나쁘진 않더라고요. 생각보다 괜찮은 색상이었고 사실 외관상 변경점은 조금 더 커지고 조금 더 무거워졌다는 점이 포인트입니다. 역대 가장 큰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됐어요. 그리고 가장 얇은 베젤이 탑재됐죠. 무게 변화나 크기 변화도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자면 일단 프로 모델 기준으로 이 가로는 영 점 구 밀리미터 더 커졌고요. 세로는 삼 밀리미터가 커졌어요. 그리고 두께는 팔 점 이오 밀리미터로 동일하고요. 무게가 무려 십이 그램이나 무거워졌습니다. 전작에서 제가 그나마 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티타늄으로 소재가 변경이 되면서 무게가 많이 줄어들었다는 점인데요. 이걸 다시 한 세대 만에 십이 그램이나 늘려놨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계속 살펴볼게요. 프로 맥스도 보면 두께는 동일하고 무게는 육 그램 무거워졌어요. 그래서 저는 이번 프로 모델들 살펴볼 때 과연 이렇게 무거운 제품을 꼭 선택해야 될까? 그만큼 좋을까를 포인트로 살펴봤는데요. 그만큼 좋아지긴 했습니다. 카메라 변경부터 볼게요. 울트라 와이드 카메라 화소수가 변경이 됐는데요. 이제 초광각 카메라도 기존 십이 메가픽셀에서 사십팔 메가픽셀로 변경됐습니다. 화소수가 어마어마하게 늘었고 이제 초광각 카메라로도 엄청난 고해상도 사진을 찍을 수 있고 포케이 동영상도 최대 백이십 프레임까지 지원합니다. 다만 이 백 프레임, 백이십 프레임은 메인 카메라, 즉 이번에는 이제 퓨전 카메라라고 불리는 광각 카메라에만 적용되고요. 망원 카메라 배율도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이번에 정말 반가운 소식인데 광학 오 배 줌 망원 카메라가 기존에는 프로 맥스에만 들어가 있다가 이번에는 프로 모델까지 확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 배 망원 카메라, 이 tetra prism 카메라를 이제 프로 모델에서도 쓰실 수 있게 됐고요. 화소수는 십이 메가픽셀로 전작과 동일합니다. 그럼 프로 맥스는 뭐가 더 좋아졌냐고요? 좀 전에 말씀드린 울트라 와이드 초광각 카메라 픽셀이 사십팔 메가픽셀로 더 좋아졌다는 거. 요게 이제 공통된 업그레이드 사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거 외에도 zero shutter lag이라고 해서 셔터를 누르면 지연 없이 바로 사진을 찍어주는 기능도 들어갔고요. 스튜디오급 마이크가 네 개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스튜디오급 마이크라는 이름에 걸맞게 정말 뭐 보컬 녹음이나 악기 녹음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고품질의 스테레오 녹음과 공간 음향 녹음을 지원하고요. 프로와 프로 맥스에도 십육 일반과 플러스 모델하고 동일하게 카메라 컨트롤 버튼이 추가가 됐습니다. 아무래도 이 카메라 컨트롤은 확실히 렌즈 수도 더 다양하고 기능도 더 다양하게 들어간 프로와 프로 맥스에서 좀 더 쓰는 맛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프로와 프로 맥스에는 포케이 돌비 비전 슬로우 모션 동영상도 지원을 하고요. 일반과 플러스 모델과 동일하게 퓨전 카메라에만 에이알 반사 방지 코팅도 들어갔습니다. 칩셋도 변경이 됐는데요. 에이 십팔에서도 그냥 일반 에이 십팔이 아니라 에이 십팔 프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프로와 프로 맥스에는 좀 더 다양한, 특히나 생성형 에이아이를 더 잘 구동할 수 있는 에이 십팔 프로 칩셋이 들어갔다고 하는데, 성능 면에서는 일반과 프로에 들어간 에이 십팔 일반 칩셋과 어떤 차이가 있을지, 얼마나 차이가 있을지는 실제 제품 받으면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저는 항상 프로를 썼어요. 기존에는 프로와 프로 맥스의 카메라 사양의 차이가 있는 게 좀 부러웠거든요. 이번에는 프로 맥스와 프로의 카메라 사양이 동일하게 나와서 진짜 프로 유저들한테는 너무너무 좋은 소식인 것 같고, 다만 크기와 무게가 늘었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다시 아이폰 십사 프로대로 넘어간 것 같거든요. 제가 십사 프로 쓰면서 너무 무거워가지고 불만족했었는데 이번에는 어떨지 또 궁금해집니다. 애플 에어팟 사 세대가 공개됐는데 오픈형 에어팟에 처음으로 active noise cancelling이 들어간 모델이 나왔습니다. 일단 에어팟 사 세대는 일반형과 noise cancelling 모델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서 출시가 됐는데요. 가격도 달라요. 일반형은 십구만 구천 원으로 나왔고요. 참고로 전작 에어팟 쓰리는 원래도 noise cancelling이 없는 모델이었지만 가격이 이십사만 구천 원이었거든요. 그거에 비하면 가격이 확실히 낮아진 상태로 나온 거예요. 의외죠. 일반형과 에이엔씨 모델의 공통적인 특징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첫 번째로 가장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하는 핏을 만들었다라고 소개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애플에서 뭐 수천 개의 귀 모양을 매핑하고 분석해서 가장 자연스럽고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도록 디자인하고 설계를 바꿨다라고 하는데, 사실 이 외관상의 모습으로는 무슨 차이가 있는 건지는 아직까지 잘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귀에 꽂아봐야 알 수 있을 것 같고, 과연 이게 그렇다고 해서 내 귀에도 잘 맞을지는 아직까지는 장담할 순 없어요. 무엇보다 음질이 더 좋아졌다고 해요. 애플 설명으로는 새로운 어쿠스틱 아키텍처라고 하는데, 이제 결국 이게 드라이버도 더 왜곡이 적은 드라이버를 사용하고 다이나믹 앰프 같은 것도 좀 더 좋은 걸로 업그레이드가 돼서 쉽게 말하면은 뭐 베이스도 더 깊어지고 고음도 더 맑고 좀 더 부드럽게 소리를 내줌으로써 원음에 더 가까운 소리를 내주기 위해서 만들었다. 이제 그런 걸 뭔가 어쿠스틱을 위한 새로운 아키텍처 뭐 이렇게 표현을 한 것 같은데, 여러 가지 면에서 그 음질에 대한 보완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들었을 때 얼마나 차이가 날지가 좀 궁금하고, 그리고 음성 분리 기능이 들어가서 통화 품질도 더 좋아졌다고 하는데 이것도 한번 실제로 써보면서 영상으로 다음에 한번 직접 들려드려 볼게요.
요거는 조금 반가울 수도 있고 좀 안 반가울 수도 있는데 충전 케이스가 달라졌습니다. 기존보다 부피가 십 퍼센트 줄어들었는데 어, 보니까 가로 길이가 줄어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케이스가 전보다 좀 더 작아졌기 때문에 기존에 사용하시던 에어팟 케이스는 사용하실 수가 없어요. 다만 충전 케이스는 작아졌지만 충전 성능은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유에스비-C 타입으로 충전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 외에도 에이치 투 칩셋으로 변경이 됐고 기존 에어팟 프로 투와 동일한 칩셋이 들어갔어요. 한 번 충전으로 다섯 시간 동안 청취할 수 있게 됐는데 요거는 오히려 너프 됐어요. 원래보다 한 시간 더 줄어들었고요. 요건 확실히 아쉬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noise canceling 버전에만 들어간 특징들도 살펴볼게요. 먼저 active noise cancelling이 오픈형 에어팟에는 처음으로 들어갔고요. 저는 되게 궁금한 게 이 오픈형 active noise canceling 얼마 전에 나왔던 버즈 쓰리에도 들어갔거든요. 근데 버즈 쓰리의 active noise cancelling도 물론 착용 방식에 따라서 살짝살짝 차이가 나기는 하지만 뭐 둘의 차이도 어떨지 궁금하고 에어팟 사 세대도 아마 오픈형이기 때문에 이 귀 크기나 모양이나 어떻게 착용했는지에 따라서 noise canceling 성능도 달라질 거거든요. 요거에 대한 테스트 결과도 좀 궁금해집니다. 그리고 active noise cancelling이 들어간 만큼 적응형 오디오도 들어갔고요. 주변음 허용 모드와 대화인지 기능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에어팟 프로에 들어간 것처럼 대화가 시작되면 인지를 해서 미디어 음량을 낮춰주고 주변음을 더 들려주는 이런 기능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픈형임에도 active noise cancelling이 꽤 강하게 들어갔을 수도 있겠다라는 예상이 되더라고요. 추가로 충전기에서 나의 찾기 기능을 쓸 수 있게끔 스피커가 들어갔는데요. 국내에 이제 나의 찾기가 내년 봄에 들어올 예정이라고 하죠. 에어팟에서는 나의 찾기를 쓰면 어디 있는지 소리 재생을 눌렀을 때 에어팟 케이스에서 소리를 재생해주거든요. 소리를 내줘서 찾을 수가 있어요. 유에스비-C 타입과 애플워치 충전기 그리고 치 인증을 받은 무선 충전기까지 세 가지 충전 타입을 지원합니다. 다음으로 에어팟 맥스도 발표가 됐는데 이게 에어팟 맥스 이 세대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그대로 일 세대 그대로고요. 색상이랑 충전 방식만 바뀌었습니다. 색상이 새롭게 추가가 됐는데요. Midnight, Starlight, Blue, Purple, Orange 다섯 가지 색상이 추가가 됐고요. 충전 방식이 기존에는 라이트닝 포트였는데 이제 유에스비-C 타입도 지원을 합니다. 에어팟 맥스 이 세대가 나오기 전에 이제 C 타입 모델로 한번 체인지가 된 것 같은데 저는 에어팟 맥스는 정말 최대 단점이 음질과 무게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두 가지가 안 고쳐지면 사실 새로 살 이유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C 타입은 그렇게 막 매력적인 포인트로 느껴지진 않습니다. 먼저 애플워치 텐부터 보겠습니다. 올해 애플워치 시리즈 십 주년이죠. 그래서 애플워치 텐이 많이 기대가 됐었는데 일단 가장 큰 변화점은 디자인. 그동안 애플워치에 알루미늄을 계속 써왔지만 이번에 처음으로 유광 알루미늄이 들어갔습니다. 실버와 로즈 골드 색상은 기존과 동일하게 무광 알루미늄이지만 제트 블랙 색상이 새롭게 들어가면서 유광 알루미늄이 들어갔는데 기존에 항상 있던 스테인리스 스틸 모델이 없어졌어요.
항상 유광 재질로 봐왔던 그런 모델이 이번에는 알루미늄 제트 블랙 색상으로 나오면서 동시에 티타늄 모델이 유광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내추럴, 골드, 슬레이트 세 가지 색상이 들어갔고요. 애플워치 텐 시리즈는 결국 두 가지 재질로 나오는 거죠. 알루미늄 또는 티타늄. 저는 사실 스테인리스 모델을 산다면 항상 그 유광 디자인 때문이었거든요. 가성비는 역시 오십구만 구천 원부터 시작되는 이 알루미늄 모델. 알루미늄 모델에서도 기존 스테인리스 스틸과 비슷한 느낌을 내는 유광을 쓸 수 있다면 이 제트 블랙 색상 알루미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다만 알루미늄을 이렇게 유광으로 만들어 놓으면 아무래도 흠집에 굉장히 약하지 않을까. 그리고 후면 소재도 바뀌었습니다. 이 애플워치 후면에 기존에는 세라믹과 사파이어 크리스탈이 들어갔는데 이번에는 메탈과 사파이어 크리스탈로 변경이 되면서 충전 속도도 더 빨라졌어요. 설명에 따르면 새로운 메탈 후면에 더 크고 효율적인 충전 코일을 통합해서 애플워치 사상 가장 빠른 충전 속도를 보여준다고 하는데요. 얼마나 빠르냐면요. 낮 동안 사용 시에는 십오 분 충전만으로 최대 여덟 시간을 쓸 수 있다고 해요. 무슨 미밴드야 이거? 밤에는 팔 분만 충전하면 여덟 시간 동안 수면 측정을 할 수 있대요. 잠깐만 충전하면 한참을 쓸 수 있다는 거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매력적이고 삼십 분 충전으로 배터리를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사이즈 변화도 있는데요. 보니까 두께가 기존 십 점 칠 밀리미터에서 구 점 칠 밀리미터로 일 밀리미터 정도 더 줄어들었고요. 알루미늄 모델은 전작 대비 십 퍼센트 더 가벼워졌고요. 티타늄 모델은 이십 퍼센트 더 가벼운 점도 특징입니다. 디스플레이 소재도 좀 바뀌었어요. 알루미늄 모델에는 아이오넥스 강화 글래스가 들어갔고요. 티타늄 모델에는 기존처럼 견고한 사파이어 크리스탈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됐는데요. 디스플레이 크기도 변경이 됐거든요. 기존에는 사십일 밀리미터랑 사십오 밀리미터 이렇게 있었잖아요. 이제 사십이 밀리미터, 사십육 밀리미터 이렇게 일 밀리미터씩 더 커졌습니다. 아무래도 시계는 이렇게 볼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 비스듬한 각도에서 봤을 때 더 잘 보이도록 화면 밝기도 최대 사십 퍼센트 더 늘렸습니다. 수상 스포츠에 더 친화적인 기능들이 추가가 됐더라고요. 기존에는 없던 수온 감지 센서도 들어갔고 수심 게이지, 최대 육 미터까지 수심을 체크할 수 있는 수심 게이지도 들어가고 수심 앱이나 스노클링, 오셔닉 플러스 앱도 추가가 돼서 울트라가 아닌 일반 모델에서도 수상 스포츠를 더 기록을 하면서 즐길 수 있도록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칩셋도 에스 나인 에스아이피에서 에스 텐 에스아이피로 변경이 됐고요. 요거 좀 특이하더라고요. 스피커에서 이제는 미디어 재생이 가능해졌는데 기존에도 스피커는 있었지만 전화 통화를 하는 정도였다면 이제는 노래를 들을 수 있고 팟캐스트를 들을 수 있게끔 미디어 재생 기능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애플 뮤직, 팟캐스트, 각종 서드 파티 앱도 모두 지원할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음성 분리를 지원하는 마이크도 들어갔습니다. 애플워치 울트라 이 세대 새로운 색상 추가된 것도 살펴볼게요. 울트라 이 세대에서 블랙 티타늄 케이스가 추가됐는데요. 기존에 있던 내추럴 티타늄 케이스에다가 더 어두운 색상이 추가됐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색상이 굉장히 무게감이 있어졌는데 실제로 무게도 늘었습니다. 영 점 사 그램이 더 늘어난 걸 볼 수가 있고요. 카본 피브이디 코팅이라고 해서 내구성을 좀 더 강화를 했어요. 티타늄 Milanese Loop가 두 가지가 추가가 됐는데 와우, 가격이 엄청납니다. 이십팔만 오천 원이고요. 뭐 티타늄 재질이니까 아주 오래오래 녹슬지 않게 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 새로운 버클 체결 방식이 들어갔다고 하는데요. parachute 스타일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요건 이제 손으로 누르면 열리고 좀 더 쉽게 체결할 수 있고 쉽게 풀 수 있는 이제 그런 스타일인데, 밀레니즈 루프는 무게감이 있다 보니까 탈착을 자주 하실 것 같아서 요 새로운 체결 방식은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일곱 가지 제품 다 살펴봤는데요. 일단은 긴 시간 동안 keynote를 다 봐본 입장에서는 <laughs> 사실 예상을 너무 기대를 안 했었어요. 이번에는 정말 새로울 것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너무 기대를 안 했었기 때문에 기대한 것에 비하면 그래도 볼거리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래도 그건 이제 가짓수가 많았다는 점에서 볼거리가 있었던 것 같고, 엄청 새롭고 혁신적이다 우와 할 만한 포인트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아이폰에서 좀 가장 기대되는 부분은 카메라 컨트롤러, 요거는 굉장히 궁금합니다. 카메라를 적극적으로 많이 쓰는 편이기 때문에 저는 에어팟 맥스 이 세대는 여전히 다시 존버 모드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자세하게 아이폰 어떤 거 사면 좋을지 구매 가이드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바이!
구름을 타고 흘러가 우리는 다시 또 웃을 테니까. Every time gonna I hear you, you always be my heart.